안녕하십니까. 소리 없이 강한 레간자 샤론로즈마스터 이명숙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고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애터미 회사에서 인정하는 오토 판매사를 달성했습니다. 저는 조금 남다른 방법으로 달성했는데요. 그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그 방법은 바로 국민 메신저 카톡이었습니다. 저는 파트너가 생기기 전에 오로지 소비자만으로 오토 판매사를 달성했습니다. 가능했을까요? 가능했습니다. 지금부터 저의 사업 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인사할 때 저를 소리 없이 강한 레간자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여러분 혹시 소리 없이 강하다, 쉿, 레간자라는 카피 문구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보셨다면 어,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 이 카피 문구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서 이천 년대 초에 나왔던 어느 자동차 광고의 카피입니다. 소리 없이 강한 레간자, 스폰서님께서 저에게 지어주신 별명이에요. 네, 말이 없는 저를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말이 없는 극 내성적인 제가 오늘과 같은 큰 무대에서 스피치를 하고 있네요. 어릴 적에 제가 얼마나 내성적이었냐면요. 누군가가 저에게 너 이름이 명숙이 맞아? 라고 물어보면 네 라고 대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는 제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들리는 것 자체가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네 라고 대답도 못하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대학교 신입생 때 학생회관 앞을 걸어가는데 뒤에서 어느 선배님이 제 등을 툭 치면서 돈 많이 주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좀 의아해서 물어봤더니 그분이 제가 항상 땅만 보고 걸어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 많이 주었냐고 물어보셨는데요. 저희 엄마나 친정 언니들이 너무나 말이 없고 행동이 느려서 제가 결혼도 못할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학교 졸업하고 은행에 입사하고 지금은 저희 아주버님이 되신 학교 선배님의 소개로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고요. 세 아이를 낳고 알콩달콩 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셋째 아이를 가졌을 때 은행을 퇴사하고 전업주부로 오 년을 지내면서 육아에 전념하고, 어, 막내 아이가 어린이집에 들어가면서 영어 수학 공부방을 집에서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좋아했고요. 어, 아이들 가르치는 일이 적성에 맞았어요. 그래서 학생 수가 점점 늘어갔고 수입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수입이 느는 만큼 제가 바빠진 거예요. 어, 수업 시간에 화장실도 못 갈 만큼 바빴고요. 주말에도 보충 수업하는 날이 많아서 잘 쉬지 못했습니다. 건강관리가 잘 안 됐어요.
그렇게 십오 년을 공부방을 운영하다가 몸에 무리가 와서 그만둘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때 육 개월간 병원을 오고 가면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치료가 다 끝나고 저는 다시 일을 해야 했어요. 그때는 공부방을 다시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식당 설거지, 쿠땡 물류센터 이런 데서 일을 했어요. 그런데 체력이 워낙 바닥이었고 허리가 아파서 몸을 쓰는 일을 더 이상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무기력하게 집에서 지내는 날이 있었는데 어, 남편의 홀벌이로 형편이 참 어렵더라고요. 커피값이 없어서 지인들이 커피 마시자고 해도 제가 거절을 하고 나가지 못하는 어, 짧은 가난을 경험했습니다. 그때쯤에 예전에 선교단체에서 만났던 어떤 간사님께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노후연금 준비가 되었냐고 하시면서 저보고 애터미 사업을 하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성격상 누구한테 말도 잘 못하는데 회원가입하라고 권유를 하거나 제품을 권유할 수 있었을까요? 전혀 없었습니다. 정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안 됐어요. 남편은 군 생활을 했었는데요. 이십 년 넘게 한 장교예요. 그래서 연금이 준비가 되어서 제가 스폰서님께 연금 준비됐다고 말하면서 사업을 거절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남편의 연금 액수를 들으면 부러워해요. 그런데 사실은 그 실제 연금의 가치는요, 우리 부부가 일할 수 없는 나이가 돼서 더 이상의 수입이 없이 그 연금만으로 노년을 보내기에는 가난한 액, 가난한 액수라는 것을 저희 부부는 이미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추가 수입이 반드시 필요했어요. 하지만 애터미가 시스템 소득임을 스폰서님께 들었으면서도 그런 일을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또 스폰서님께서 찾아오셔서 영상을 하나 같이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새롬식품 영상이었는데요. 여러분 새롬식품 아시죠? 네, 그 공장이 어느 날 화재가 났었죠. 공장이 전소되고 어, 너무나 실의에 빠져 있을 때 애터미가 통 크게 도움의 손길을 내, 내밀었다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애터미 회사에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눈물이 좀 찔끔 났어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사업은 안 하더라도 스폰서님이 권하던 제품 미팅에는 한번 나가보자 싶었어요. 저는 애터미 제품을 좀 애용하고 있었는데요. 애터미 비비크림, 휴지, 리빙용품, 주방용품, 치즈, 라면, 간장 등등 여러 가지 제품을 좋아하고 쓰고 있었어요. 특히 저는 애터미 비비크림을 좋아했는데요. 애터미 비비크림은 효능이 입증된 한방 원료만 사용했죠. 흑효모 베타글루칸이 들어있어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상황미, 상황동충하초가 들어있어서 투명하고 고운 피부를 연출해줍니다.
아침에 바르고 나가면요, 오후에 수정을 안 해도 될 만큼 커버력과 지속력, 밀착력이 정말 탁월한 제품이죠. 비비만 바르고 나가도 그날은 항상 제가 피부 참 좋으시네요 라는 그런 소리를 듣습니다. 이렇게 제품을 좋아하던 저는 미팅이 참 유익하고 재밌었어요. 그래서 점점 오십 터미, 백 터미를 하는 찐 소비자로 발전해 갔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회사에도 점점 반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제 입이 열리지 않는 거예요. 회사도 제품도 너무나 좋아했는데 제가 칠 개월 동안 저희 자녀 세 명 말고는 단 한 명의 회원도 가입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제가 회원가입을 시키고 사업을 진행했을까요? 제가 애터미 회사에 관심이 생기면서 유튜브에서 여러 애터미 영상을 찾아보다가 어느 날 우연히 어떤 크라운 마스터님의 영상을 보게 됐어요. 그 영상에서는 그 크라운 마스터님도 저처럼 입을 잘 열지 못했다는 내용인데요. 자신이 애터미 사업 초창기 때 화장품도 한 세트도 팔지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결심을 했다고 하시는데, 오늘 내가 화장품을 한 세트를 팔지 못하면 집에 들어가지 말자라고 어, 결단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날 저녁까지 화장품을 팔지 못했대요. 입이 열리지 않아서. 근데 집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용기를 내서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말을 하고 화장품 한 세트를 팔고 집에 들어가셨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저도 그 영상을 보고 나서 결단을 했습니다. 나도 오늘 회원가입 한 명을 못 시키면은 집에 들어가지 말자. 그때 어, 저에게 항상 다이어트 식품을 권하던 건강샵을 운영하는 분이 계셨는데 제가 그 건강샵에 찾아갔습니다. 그분은 그날도 월 백만 원이 넘는 다이어트 식품을 저한테 권유를 하셨어요. 제가 다 듣고 나서 제 이야기를 좀 십 분만 들어주시겠어요? 하고 여쭌 다음에 제가 평소에 집에서 애터미 회사를 설명하고 회원 가입까지 유도하는 그 멘트를 글로 적어서 집에서 혼자 벽을 보고 열심히 연습을 했거든요. 그날 그 멘트를 읊었어요. 그런데 그 멘트가 끝나기 전에 그분께서 뭐야, 애터미 회원 가입하라는 거야? 내가 그럼 가입해줘야지 하고 흔쾌히 회원 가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날 건강샵에 놀러 오셨던 그 두, 두 분이 더 계셨는데 그 두 분들이 제가 애터미 얘기를 하니까 집에 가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샵을 운영하시는 분이 어디가 애터미 회원가입하고 가야지 하면서 두 명을 더 가입을 그분이 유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 세 명이 그날 가입이 되었습니다. 회장님의 지맘의 법칙이 적용되는 순간이더라고요. 제가 사업을 결단하고 입을 떼기가 어렵고 오라는 데도 없고 갈 데도 없고, 그래서 제가 궁리 끝에 남들과 다르게 사업을 전개해 갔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했을 때는 코로나 시기이기도 하고요. 내성적인 성격으로 사람들을 잘 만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카카오톡으로 제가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다는 글을 써가지고 다듬고 다듬고 수정하고 수정하고 해서 그 글을 열다섯 명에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저는 그 카톡을 보낼 때 제가 차단당하거나 이런 톡을 왜 보내, 보내지 마 라는 답이 올까 봐 걱정이 됐어요. 그런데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두 눈 딱 감고 용기를 내서 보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행히 제가 생각했던 그런 염려 있는 반응은 없었어요. 그런데 반전은요, 긍정의 반응도 하나도 없었어요. 일십 아시죠, 여러분? 네, 읽고 그냥 무시하고 일십 하셨어요. 제가 삼 일 후에 또다시 그 열다섯 명에게 톡을 보냈는데요. 이번엔 좀 더 세게 제 얼굴 사진을 보냈어요. 네, 고개도 들지 못했던 사람이 얼굴 사진을 보내는 데는 용기가 정말 많이 필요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더페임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그 화장품을 쓰고 나니까 피부가 맑고 투명해졌어요. 그래서 before after 사진과 함께 제가 이렇게 화장품을 써서 애터미 화장품이라는 말을 안 했어요. 어떤 화장품을 음, 썼다고 하면서 어, 글을 써서 카톡을 보냈습니다. 어, 그렇게 용기 내서 보냈더니요, 제가 십 년 동안 한 번도 만나지도 못하고 연락도 하지 못했던 지인께서 제 카톡을 보고는 그분도 카톡으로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더페임 화장품을 제가 주문받았습니다. 첫 번째 그 주문에 제가 너무 놀랍고 떨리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 첫 주문으로 저는 자신감이 조금 더 생겨서 그 다음에는 열다섯 명에서 조심스럽게 서른 명으로 늘려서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주문이 또 조금 작은 거 하나 들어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조심스럽게 오십 명, 백 명, 백오십 명. 나중에는 제가 삼백 명까지 정말 회원, 어, 카톡 대상자를 늘려갔어요. 그런데 의외로 차단하지도 않고 그런 멘트 보내지 마라는 그런 답도 없더라고요. 카톡과 문자에도 지맘의 법칙이 적용이 되더라고요.
제가 그런 카톡으로 점점 어, 제품 문의를 받게 되고 주문도 받게 됐어요. 정말 기대 이상의 반응에 제가 기뻐서 일을 계속했고요. 회사 소개하는 멘트, 제품 설명하는 멘트, 또 글로벌, 네, 글로벌 회원도 있습니다. 글로벌 멘트 등을 만들어서 제가 사백 개 정도 멘트를 만들어 놓고 그 대상자별로 내용을 수정하고 수정해서 어, 고객 맞춤화 카톡을 보냈어요. 저는 점점 신이 나고 자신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하나하나를 후속 관리를 정말 철저히 했어요. 소비자 관리를 처음에는 일 대일 개인톡으로 시작했는데요. 나중에는 그 우측 멤버들까지 조심스럽게 톡방에 초대를 하면서 나중에는 세 명, 네 명의 그룹 톡방을 만들어서 관리를 했습니다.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소비자들 톡방까지 생겨나서 그런 톡방이 육십 개나 됐어요. 화장실 갈 때, 밥 먹을 때, 잠잘 때 빼고 하루 종일 카톡으로 소비자 관리를 했습니다. 수당 발생한 사람들 안내를 해드리고요. 제품 주문한 거 캡처해서 보내고, 좌우 포인트도 캡처해서 보내고, 계보도도 캡-, 캡처해서 보내고, 그런 일을 하느라고 제가 식구들이 모두 잠든 야심한 시각에, 어, 카톡으로 예약 전송을 했습니다. 예약 전송은 그 소비자의 생활 패턴에 맞게 아침 아홉 시 또는 열 시 또는 낮 두 시로 정해서 카톡 전송을 하고 잠을 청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밤에 새벽에 두 시, 세 시까지 이런 카톡을 보내는 일을 계속했어요. 저희 스폰서님께서 항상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오토 판매사를 향해서 일하다 보면 오토 판매사 달성 과정에서 파트너가 반드시 나온다고요. 정말 우측의 소비자를 통해서 우측에 제 파트너가 나왔습니다. 이분은 지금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셨는데요. 이 팀장님은 카톡방에 올라오는 세미나장 사진을 보고 세미나장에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어느 날 휴가를 내고 스스로 세미나장에 오셨습니다. 저는 소비자 관리를 하면서 몇 분께는 세미나 링크도 보내드리곤 했는데요. 어느 날 좌측 소비자 한 분이, 그분도 직장에서 휴가 내서 세미나장에 오셨어요. 그리고 몇 번 더 오시더니 어느 날은 세미나가 끝나니까 갑자기 제가 예상도 못했는데 전업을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러고는 회사를 그만두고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열심히 사업하고 계십니다. 그 후로 좌우의 두 파트너 사장님들을 통해서 여러 사업자가 나왔고요. 사업을 시작하고 처음에는, 어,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세일즈 마스터가 제게는 너무 높게 보이는 거예요. 나는 평생에 한 번이라도 세일즈 마스터를 내가 달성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에 빠졌습니다. 애터미에서 이미, 이미 비전은 받고 입은 떼지 못해, 못하면서도 제가 임페리얼은 되고 싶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데 입이 잘 안 열려서 제가 그래서 궁리궁리 끝에 제가 할 수 있는 카톡을 열었습니다. 그 후로 사업을 시작한 지 이 년이 됐을 때부터는 상하반기를 쉬지 않고 가는 판매사가 됐어요. 사업 초반에 오라는 데도 없고 갈 데도 없고, 그래서 집 식탁 의자에 앉아서 폰으로 톡을 보내면서 하루 종일 소비자 관리를 해 나갔는데요. 소비자만으로도 회사에서 인정하는 오토 판매사가 된 것입니다. 그때까지 저는 파트너가 없이 혼자 세미나와 미팅에 다녔어요. 오토 판매사 달성 과정에서 소비자 관리를 통해서 양쪽 파트너가 나오고, 그렇게 지금은 파트너와 함께 세미나와 미팅을 다니고 소비자 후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집 밖에 나갈 일이 전혀 없었던 제가 지금은 집에 있을 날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네, 사업 시작하고 삼 년 이 개월 만인 이천이십사 년 팔월 저는 샤론로즈 마스터가 되었고요. 그리고 센터도 오픈했습니다. 저는 연봉 일억 리더스 클럽 입성을 목표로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지금 뛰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달에는 베트남 푸꾸옥으로, 푸꾸옥으로 샤론로즈 마스터 승급 여행을 갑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어, 파트너님께서 어느 날 그러시더라고요. 스폰서님, 이제는 소리 없는 레간자 별명은 갖다 버려버려요. 이제 소리 없지 말고 소리 내서 독수리처럼 비상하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파트너들을 위해서 힘차게 비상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힘차게 비상하는 독수리 샤론로즈 마스터 이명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